에프씨엠 컨테이너 식별자 인식. 수출이 늘어날수록 컨테이너의 수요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만 보더라도 수출 호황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출의 필수 조건인 컨테이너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출 호황에 따른 컨테이너의 과다한 물량 증가로 수작업으로 진행하던 컨테이너를 자동화 처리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에게는 고유 인식표인 식별 문자가 표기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표기된 식별자의 경우 외부적 요인에 의한 손상으로 컨테이너를 식별할 수 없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는 합니다. 수출에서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것으로 당연히 신속성과 정확성을 꼽을 수 있는데, 식별자의 파손으로 인하여 신속성과 정확성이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손상된 컨테이너 식별자로 인해 오는 피해를 파악하였고, 컨테이너의 식별자를 따로 인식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여 손상된 컨테이너 식별자 인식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컨테이너 식별자를 추출하기 위한 첫 단계로 우선 해당 컨테이너 영상의 알지비 값을 추출해내야 합니다. 여기서 알지비 값이란 빛의 삼색원으로 빨간, 녹색, 파란색을 이용하여 색을 표시할 수 있는 값입니다. 알지비 방식은 이 색깔들을 섞어 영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해당 영상의 R 값을 추출하였으며 그 값으로 그레이 변환을 해주었습니다. 여기서 그레이 변환이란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의 화소값을 가지는 영상을 어떠한 특정 함수를 적용하여 새로운 화소값을 가진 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 개의 채널을 다루는 컬러 영상에 비해 그레이 영상은 하나의 채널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산 속도와 메모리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레이 영상은 화소의 값이 빛의 양을 나타내는 이미지를 가리키고 광도의 정보를 전달합니다. 따라서 컨테이너 영상을 그레이 변환하여 사용하였습니다. 그 후 그레이 변환된 컨테이너 영상으로 픽셀별 그레이 값 빈도수 히스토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영에서 이백오십오에 해당하는 픽셀 각각의 빈도수를 에프씨엠 clustering에 들어가는 데이터로 사용하여 클러스터 식별자를 뽑아내도록 하였습니다. 컨테이너 식별자 영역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퍼지 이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퍼지 이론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Fuzzy는 어렴풋하고 애매모호하다는 뜻으로 퍼지 이론은 애매모호한 인간의 언어를 컴퓨터 언어로 표현하고자 한 이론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유씨 버클리 대학의 로트 피에이 제 교수가 퍼지 집합 논문을 발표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시스템 자동차에 응용할 수 있다고 의견을 냈습니다. 예를 들어 과연 나의 강아지는 어느 정도 귀여운가? 와 같은 인간이 감정적이거나 추상적인 자연어를 영과 일만으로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자연스러운 표현을 컴퓨터화하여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즉, 귀엽다와 귀엽지 않다를 일과 영으로 두고 조금 귀엽다, 적당히 귀엽다, 많이 귀엽다를 영 점 이, 영 점 오, 영 점 팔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퍼지 알고리즘은 모호한 상태를 수식화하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사용하며 기존의 컴퓨터의 영과 일로 이루어진 이진 논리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별자 영역을 판단하고 그룹화하기 위해서는 clustering이란 개념이 필요합니다. Clustering이란 무엇일까요? Clustering이란 인공지능 비지도 학습으로 유사성의 개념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몇 개의 그룹으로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클러스터는 사전적으로 무리라는 뜻으로 전산 분야에서는 동일 속성을 갖는 대상을 하나로 묶은 대상을 의미합니다. 에프씨엠은 퍼지 이론을 적용한 clustering 방법으로 각각의 데이터를 각 클러스터에 속하는 소속 정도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분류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에프씨엠은 퍼지 소속 정도를 이용하여 두 개 이상의 클러스터에게 속할 수 있습니다. Clustering은 비지도 학습 중 하나로 유사한 데이터끼리 군집화를 이루는 학습입니다. 서로 유사한 데이터들은 같은 그룹으로, 서로 유사하지 않은 데이터는 다른 그룹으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에프씨엠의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행 결과입니다. 저희는 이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각 픽셀이 가지고 있는 알지비 값 중 R값을 가져와 그레이 변환하여 각 픽셀을 수치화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X축, Y축, R값 이 세 가지 요소를 이용하여 삼 차원 형식의 clustering을 진행했습니다. 비슷한 수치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분류하고 영상의 픽셀 중에서 컨테이너 식별자를 담고 있는 클러스터만 모일 수 있게 클러스터의 수를 조정하였습니다.
윗줄 왼쪽이 그레이 변환 한 컨테이너 영상이고 오른쪽이 영상에 대한 히스토그램입니다. 아랫줄 그림은 두 개의 클러스터로 픽셀을 분류한 경우인데 주로 컨테이너의 경계 위주로 값이 묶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개의 클러스터로 픽셀을 분류했을 때에는 두 개일 때보다 식별자가 구분이 잘 되었지만 필요 없는 컨테이너 세로 요소들, 즉 잡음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개의 클러스터로 분류하였을 때에는 식별자 영역만 잘 묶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팀은 컨테이너 식별자 자동 인식 기술을 저희만의 방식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영상 컬러 값을 인공지능 기법인 에프씨엠을 이용하여 분류하는 방법으로 현재 해상 항만 물류 현장의 문제를 저희가 배운 전공 지식으로 다뤄볼 수 있어 매우 뜻깊었습니다.